띄워주실래요? 자, 시작. 하나님이 생각하는 사람. 여기 어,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신지라 그랬죠. 오늘 본문을 보면서 어, 라헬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기에 하나님이 생각해 주는 사람이 되었을까? 어, 하나님은 라헬을 생, 하나님이 생각했다고 했거든요. 라헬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기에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는 사람이 되었을까? 어, 처음부터 하나님이 라헬을 그렇게 생각해 줬을까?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에는 하나님이 라헬을 주목해 봤겠죠. 하나님이 처음에는 라헬을 주목했고 나중에 에, 믿음의 정점을 찍었을 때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의 생활 속에 여러 과정들을 지나면서 믿음의 정점을 찍었을 때는 하나님의 마음에 라헬이 들어왔다는 거. 그냥 주목한 것하고 주목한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쑥 들어온 것하고는 달라져요. 이게 쑥 들어왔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그리고 그의 소원이 풀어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생각해 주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라헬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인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헬은 어, 아이를 낳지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라헬이라는 사람의 마음에는 목표가 분명했어요. 다른 사람 다 어, 자녀를 낳는데 자기가 못 낳지요. 그런데 자기는 분명 목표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녀 달라고 구하는 목표가 분명했어요. 하나님 자녀를 주면 하나님을 자랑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치료하면 하나님 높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만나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알리겠습니다. 이게 분명한 방향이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 자녀를 달라는 것이 분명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방향이 분명했어요. 목표가. 두 번째는 자녀를 달라고 기도 제목이 분명했어요. 어, 그냥 가끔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소원이었다는 거죠. 방향은 하나님을 향해서, 두 번째는 자녀 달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소원을 이루어달라 그러죠. 그래서 라헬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은혜를 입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은혜를 입었다는 것은 먼저 누구에게 은혜를 입었어요? 야곱에게 은혜를 입은 거예요. 이게 사람에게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사람 누구냐?
라헬이에요. 라헬은요, 남편 야곱에게, 이제 우리가 가정에서는 자녀들은 부모에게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기를 소원합니다. 또 직장에서는 직장의 모든 에서 은혜를 입고 직장 사람들이 나를 생각하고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봐야 해요. 근데 라헬은 자녀를 달라고 했죠. 근데 주문 주고 말문 말고 한 것이 아니라 기대했다는 거. 하나님 자녀를 주면 하나님을 내가 자랑하겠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주시라고 기대하면서 구했다는 것이, 뭐 좀 구하다가 말면 안 되면 말고 그런 것이 아니라 달라는 것. 이것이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라헬은 현실적으로 부족한 것이 있죠. 다른 사람들은 다 자녀를 낳는데 자녀를 안 낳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부족해요. 그때 당시에 자녀를 못 낳으면 여기 본문에는 부끄러움을 없애주겨 그랬죠. 이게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괜찮다 하는데 그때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자녀가 없으면 하나님 앞에 벌받았다라고 생각하면서 부끄럽게 생각해. 그래서 첫 번째 자녀를 낳았을 때는요, 어때요? 나의 부끄러움 없애주시려고. 그리고 이름을 단이라고 지어놨어요. 두 번째 자녀를 낳았을 때는 언니 누구죠? 레아하고 경쟁을 했다 그래요. 경쟁에서 이겼다는 것을 말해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여기 단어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라헬은 자녀를 낳는 것이 자기 힘으로 안 돼요. 자기 힘으로 절대 안 되거든요. 자기 남편 야곱에게 막 자녀를 낳게 해달라고 하니까 야곱이 라헬에게 하는 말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 태의 문을 막은 사람은 하나님이다. 내가 어떻게 이것을 하냐? 이 절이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자녀를 구하는 라헬의 심정은 자기가 노력해서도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노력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 내 건강을, 내 비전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노력해도 안 된 것이 있다면 이 밤에 라헬에게 하나님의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밤에 기도 제목이에요. 다른 사람이 있는데 나는 없어. 그런데 이 없는 것을 가지고 이 밤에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도 이 밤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라헬이 간절함이 있었죠. 간절함이 있는데 간절함에 대한 그런 모습이 하나 나와요. 육 절에 한번, 아, 자막을, 자, 한번 성경을 봅시다. 삼십 장 육 절 한번 볼까요? 자, 성경을 봐요. 삼십 장 육 절 시작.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나님 앞에 내 억울합니다. 다른 사람은 다 잘 되는데 나는 안 돼요. 다른 사람은 자녀가 나는데 나는 안 돼요. 다른 사람은 여러 가지 일을 잘하는데 나는 잘 안 돼요. 이런 약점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부분들에 부족한 것이 있죠. 그럴 때 이것이 하나님 내가 속상해요 이 말이에요. 오늘 그 속상함이 회복될지어다. 그런 마음으로. 그래서 어떻게 했다? 속상함을 회복하는데 그가 하나님 앞에 호소했다는 단어가 나와요. 그러죠. 내 억울함을 속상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셨다. 이 밤에 기도하십시오. 할렐루야. 내가 속상한 마음을 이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가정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직장생활으로나 내가 속상한 마음이 있어. 하나님 나 잘하고 싶고 이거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것들이 속상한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라헬의 소원을, 그러죠. 호소를 들어준 것처럼 호소 부르짖는 거예요. 이 밤에 오늘은 호소를 하나님 앞에 호소하기를 소원합니다. 입술 아니라 정말 마음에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 일이 잘 되고 강건하고 삶이 풀어지고 또 하나님 가정의 자녀들의 이런 일들이 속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호소하십시오. 그러나 입술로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 이 밤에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해 준 거예요. 이렇게 저는 보였어요. 그래서 육 절에 보면 라헬, 하나님께서 라헬을, 라헬의 호소를 들어줬, 들어줬다는 것은 라헬의 호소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일 절을 한번 볼게요. 기도 제목을 끌어오겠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뭐했다? 자, 따라해 보세요. 거룩한 시기. 하나님, 저 사람은 이렇게 잘하는데 나는 얘 못해요. 이거지요. 이것을 다른 사람한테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 속상해요.
저, 저 사람이 잘 된 거 나도 시기가, 시기심이 생긴데 이것은 그 사람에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거룩한 시기 하나님 나 해주세요. 할렐루야. 이 밤에 이런 기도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성령께서 이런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성령께서 오늘 이런 기도를 할 수 하도록 이 밤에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 하나님 속상해요. 언니의 시기했는데 거룩한 거룩한 뭐라고요? 시기다. 그래서 속상하다는 마음. 그래서 어느 정도로 여기 말한 거 보세요. 야곱이 이르되 그러죠. 야곱이 이르되 어, 야곱에게 이르되 아, 야곱에게 이르되 일 절입니다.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뭐 하겠다? 내가 죽겠다. 그러니까는 시기하는 것들은 속상한 마음에 하나님 정말 속상해요. 죽을 맛이에요. 하나님 나를 건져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억울함이라고 표현하고 부끄러움이라도 표현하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이 져도 이겨도 아무 생각도 하면 안 되고 좀 속상한 마음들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더 간절해진 거예요. 하나님 속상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이렇게 살면 되겠어요? 하나님 속상해요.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 성도들이 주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속상한 마음으로 이 밤에 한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속상해요. 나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내 속상한 마음으로 하나님만 풀어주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밤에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믿음의 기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라헬이 이런 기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셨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어, 이 절에 보시면 야곱이 라헬에게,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딱 야곱에게 어? 아들을 자녀를 낳게 해달라고 했더니 이제 야곱이 말하지요. 하나님이 태의 문을 막았는데 어떻겠냐. 그래서 내 모든 문제는 우리가 속상한 마음 있죠. 그 문제를 사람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인간관계로 풀지 말고 하나님으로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권자이기 때문에 내 그렇게 내가 속상한 마음, 아픈 마음, 힘든 마음들도 거기에 포함됐다면 이 밤에 하나님 앞에 호소하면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상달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냥 풀어지고 회복될지어다. 나도 모르게 자고 일어났더니 풀어질지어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에 가득 채워질지어다. 우리의 마음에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마음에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오늘 하나님께서 새 힘을 준다는 것. 그래서 라헬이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영적인 목마름도 볼 수 있어요. 막 간절한 마음. 삼 절 볼까요? 라헬이 이르되 야곱에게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게 하라. 자, 얼마나 간절했으면 내가 못 나면 몸종을 통해서라도 자녀를 갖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그 몸종을 통해서 자식을 얻었어요. 그리고는 라헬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 그래서 기뻐하는 몸종을 통해서 어, 자식을 얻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이 본 거예요. 너 못 낳으면 자, 자녀를 통해서 형제를 통해서 어? 그 소원을 이루고 싶다고. 그래서 그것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라헬이 자식을 얻고 싶은 마음이 행동으로 보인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게 행동의 언어. 자, 오 절 한번 우리 성경 봅시다. 삼십 장 오 절. 자, 오 절 육 절 시작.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는지라. 육 절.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자, 몸종을 통해서 아들을 얻었는데 나에게 아들을 주셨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모습을 보고 어때요? 정말로 하나님이 라헬을 자녀를 안 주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몰아붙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안 주면 안 될 정도로 주시합니다. 주시합니다. 몸종을 통해서도 어, 아들을 자녀를 낳는데 자기가 난 것처럼 너무 기뻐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 억울함을 푸셨다고 해요. 이 정도로 하는데 하나님 안 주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봐요. 그래서 하나를 줘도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십시오. 그게 하나님이 줘도 이거 사람이 준 것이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몸종을 통해서 얻었는데 하나님이 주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 표현을 잘 하십시오. 그게 라헬의 장점이에요. 하나를 가지고도 내 몸으로 낳지도 않은데 내가 난 것처럼 막 기뻐한 거예요. 하나를 주셨는데도 하나님 주셨습니다. 그래서 크, 크게 하나님을 높이고 크게 하나님을 자랑하고 크게 하나님을 뭐라 그래요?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내 마음과 몸과 환경이 막 일어난다는 거. 그게 라헬의 장점이에요. 자, 그런데 칠 절 보세요.
빌하가 다시 임신했다 그러죠. 그리고 또 아들을 낳아요. 자, 팔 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라헬이 이르되 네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했더라. 자, 라헬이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납달리 낳았지요. 라헬의, 하나님의 라헬의 마음을 헤아려 본 겁니다. 그리고 라헬의 소원을 들어준 겁니다. 그의 소원이 있어서 라헬처럼, 자, 여러분 우리에게 소원이 있으면 라헬처럼 간구하십시오. 하나를 얻어도 하나님이 다 줬다고 해버려. 하나님을 자랑해버려. 백분의 일밖에 안 됐는데 하나님이 줬는데 이렇게 주신 하나님은 내 모든 것도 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채워주고 치료하고 회복하고 마음이 하나님이 가득 채워질지어다. 내가 기쁘지 못한 것은 내가 이런 표현을 적게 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내가 감사를 적게 해서 그래요. 왜 내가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지, 역사를 들을까요? 하나님의 표현을 들게 해서 하나를 얻어도 다 한 것처럼, 다 준 것처럼, 다 강건한 것처럼, 다 이루어진 것처럼, 다 회복된 것처럼, 다 내 빈잔이 채워진 것처럼 하나님을 크게 자랑하십시오. 그래서 주일날 감사 많이 하시고 평소에도 하나님을 이렇게 늘 높이십시오. 자, 이십이 절 한번 볼까요? 자, 오늘 본문이죠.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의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태문을 여셨다. 자, 하나님은 그의 간절한 소원이었죠. 하나님 막 높이는 그 소원 속에 그 소원을 들으시고 소원을 이루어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간절한 하나님 앞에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평소에 하나님을 늘 높이는 거, 자랑하는 거. 나는 될 수 있으면 하나님을 많이 높여요. 하나님께서 해주셨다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곳에 옮겨주셨습니다. 나는 이거 자랑 많이 하거든요. 하나를 주셔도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계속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나누고 막 베풀고 하는 거, 그게 우리에게 막 일어나야만 내 마음에 힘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에너지가 나와요. 내 표현 속에서 그렇게 나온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죠. 그럼 늘 내가 작아져. 그리고 힘이 없어져. 표현하는 오늘 우리의 굳어진 혀가 풀어져서 주님을 자랑하는 혀가 될지어다. 내 율법이 풀어져 내 몸으로 주님을 어, 뭐요 표현하는 자 자유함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감사하는 것. 자, 이십삼 절 보세요. 자, 시작.
자, 어떻게 표현해요? 하나님이 내 부끄러운 것, 하나님 속상한 것이 풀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속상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오는 그런 힘든 거 있죠? 자, 속상한 마음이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나를 풀어주신 하나님이 오늘 나의 속상한 마음을 주의 이름으로 풀어질지어다. 그래서 소원을 또렷하게 기도하세요. 속으로 우물우물하지 말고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오늘 이런 마음을 풀어주십시오. 하나님은 상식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적은 소리지만은 속으로 기도하지 말고 표현하십시오. 그래서 소리내서 기도하시기 바라고, 더 중요한 것은 이십사 절이에요. 자, 이십사 절 시작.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심이라.
자, 하나님이 요셉을 줬죠. 소원을 이루어줬어요. 근데 라헬은 요셉만 받아도 너무 감사했어. 근데 그 다음 자녀를 생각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은, 하나님 자랑하는 사람은, 하나님 은총 입은 사람은 늘 하나님을 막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은요, 그 소원을 이뤄주시면 나는 이것만 받아도 좋게 그런데 하나님은 더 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에게 더 주시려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 이거 보세요. 요셉으로 끝났는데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 하시기를 하나님이 원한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것을 자랑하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나는 어떻게 살까 그런데 하나님 더 해주고 있어. 우리보다 더 앞장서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 그러죠? 더해 주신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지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 늘 예배의 자리, 신앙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 내 기도의 소원이 부끄러운 거 속상한 것이 이 밤에 우리 마음에 성령의 지우개로 지워질지어다. 그리고 새로운 마음, 하나님이 또 다른 계획을 나에게 더 주시려고 그런 뭐요 메시지를 감동을 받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밤이 될지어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